네, 스페이스 솔루션 백선아입니다. 이번에는 홈 부위 설계 1번 기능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홈 부위 설계 1번은 선택하는 면을 replace face를 해서 rib를 만들어주는 기능이 되겠고요. 첫 번째 1번 스텝에서 측벽을 선택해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스텝에서는 뒷면과 아래쪽 면 선택을 해주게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픈된 면까지 선택해 주시면 해당하는 면들 첫 번째, 두 번째에서 선택한 면을 replace face가 되고요. 마지막에 선택한 방향으로는 offset이 돼서 rib가 만들어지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먼저 하시기 전에 offset 값을 조금 더 크게 적용을 해보고요. 첫 번째 스텝에서 양쪽의 측벽면을 선택을 해주게 되겠습니다. 해준 다음에는 그냥 마우스 커서를 가지고 두 번째 스텝으로 넘어가지 마시고 마우스 휠 버튼을 누르셔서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시면 OK가 적용되면서 다음 스텝으로 다시 자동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물론 아래쪽에 있는 OK 버튼을 쓰셔도 되겠습니다. 두 번째 스텝에서 이 바닥면과 측벽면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마지막 스텝에서 오픈된 면까지 선택을 해주시면 선택했던 첫 번째, 두 번째 선택했던 4개의 면은 replace face가 되고요. 나머지 면들은 여기서 지정한 offset 값대로 2mm씩 offset이 되어서 블럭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바닥면을 포켓 방식으로 생성하시게 되면 모든 블럭이 생성된 다음에 subtract까지 완료를 해주기 때문에 rib 안쪽에 blend가 있었을 경우에는 그 blend를 적용할 수 있게끔 subtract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Rib의 형상이 지금처럼 모든 면이 있는 게 아니라 다른 면들이 없는 경우에 면의 조건 중에서 양쪽 측벽면과 바닥면만 있어도 rib를 만들 수 있는 조건은 갖춰지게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실행해 보시게 되면 첫 번째에서 양쪽의 측벽면 선택해 주시고요. 두 번째 스텝에서 바닥면까지만 찍어 주시고 그대로 OK, OK 해서 넘어가시게 되면 지금 선택한 3개의 면만 replace face를 하고 나머지는 끝나게 돼요. 물론 지금 선택했던 측벽면 자체가 너무 크게 되어 있었기 때문에 크게 만들어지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이렇게 면이 딱 맞는 경우나 뒤쪽이 오픈되어 있는 경우에는 조금 더 쉽게 rib 블럭을 만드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오픈된 형상에서는 지금 offset 값 2mm 기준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양쪽으로 offset되어 있는 형상을 얻으실 수가 있겠죠. 네, 이상입니다.